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팔십칠 년 토끼 이월 운을 봅시다. 이천이십오 년에 푸른 뱀의 해에. 자, 그 전에 한 가지, 음, 여러분이 저한테 복채 많이 주셨죠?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서, 자, 거기에 대해서 제가 감사를 드리고요. 이천이십오 년에도 여전히 변함없이 저를 사랑해 주는 마음에서 구독, 좋아요, 복채 많이 주십시오. 음? 자, 그리고 여러분, 이월 삼일이 입춘입니다. 입춘을 기해서 한 해가 바뀌는 겁니다. 한 해가 바뀌는데 입춘이 되면 우리가 뭘 하죠? 대문이나 현관에 입춘대길, 건양다경 이 글자를 써 붙이죠. 근데 이것을 꼭 어디서 사서 얻어서 뭐 붙이는 것도 좋지만 내가 직접 쓰는 것도 나쁘지가 않아요. 더 좋으면 좋았지. 그래서 제가 써서 보일 테니까 요대로 써서 한번, 아, 대문에 한번 붙여보세요. 자, 설입자, 입자, 그 다음에 봄춘자, 어, 봄춘자, 입춘, 그 다음에 대길, 큰 대자, 길할 길자. 자, 입춘대길을 썼죠. 입춘에 좋은 일이 많다 이런 얘기고, 근데 건양자경은 이건 세울 건자입니다. 이렇게 세울 건자. 뭘 어떤 걸 세우느냐? 밝음을 세운다. 어, 밝을 양자. 그 다음에 자, 마늘 다자. 그 다음에 경사스러울 경자입니다. 자, 경사스러움이 많다 이 얘기인데, 자, 이것은 이렇게 두 개 썼으면은 이렇게 입춘대길, 건양다경을 이렇게 여덟 팔자로 붙이세요. 여덟 팔자로 붙인다는 것은 좋은 일과 경사스러운 일 전부 다 내 것이 되어라는 소원입니다. 이렇게 여덟 팔자로 이렇게 붙이세요. 써서 엄청 막 좋은 일을 우리가 맹길어야지 뭐 가만히 있으면 누가 좋은 일 주나? 음, 그렇죠? 음, 자, 요렇게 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보면은, 아, 이천이십오 년에 이제 팔십칠 년 이 토끼띠들 요 말을 하고 싶어. 우리가 등 따숩고 배부르면은 엉뚱한 짓을 한다, 요런 말을 하죠. 이월 달이 바로 그런 달 같아. 놀고 먹고 즐기고 연애하고 도박하고 뭐 쓰잘데기 없는 횡재수 바라고 막 그런 달이 되기가 쉽다.
근데 요때 요래서 이제 요 말을 해드리고 싶어. 징전비후라. 징전비후라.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과거 지나간 과거를 다시 되새기면서 훗날의 잘못됨을 경계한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음, 지나간 잘못됨을 교훈 삼아서 다가오는 음, 일에 잘못되는 것을 막아야 되겠다. 이런 말이거든요. 음, 우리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경우가 부지기수죠. 많죠, 사실은. 자, 우리가 어, 또 이달에 이제 일을 하나 보면은 이달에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네. 사람이 눈을, 눈이 작으면은 세상을 덜 봅니까? 작은 눈이나 어? 동양인들이 좀 작다 그러죠. 서양인들이 좀 눈이 큰 축이고. 그런데 작은 눈도 세상 볼 거 다 봅니다. 그런데 이달에 하나 찍힌 게 눈 성형에 조금 이렇게 막 그냥 이렇게 꽂힌 것 같아. 음, 눈 성형에 꽂혀갖고 어, 그전 때부터 아유, 눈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뭐, 어, 좀 야, 약간 트고 조금 뭐 좀 해야 되겠는데 이게 생각을 해왔는데 이월 달에 더 많이 생각이 드는 것 같아. 아유, 이왕 할 거 뭐 해야지 뭐. 그렇잖아요. 아름다운 눈으로, 더 큰 눈으로 세상을 더 아름답고 크게 봐야 되는 거, 그것도 또 괜찮습니다. 어, 한번 뭐 해보세요. 우리가 사람이 그런 거야. 음, 무엇을 하고 싶을 적에 하면은 이제 그 한이 없는데, 원이 없는데 하고 싶을 때 못하면 계속 그것 때문에 계속 내가 아유 해야 되는데 요렇게 해서 괜한테 신경 쓰게 되니까 요거 어, 이달에는 막 그런 일이 좀 뭐 하다. 음, 그러니까 이달에 한 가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등 따스고 배부르면 엉뚱한 생각한다. 근데 이달에 그렇게 엉뚱한 생각하는 것도 아니야. 뭐 작은 눈 좀 키겠다는데 뭐 아름답게 한번 하세요. 음. 자, 그리고 이제 돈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아, 이달에는 그런 것 같아. 지출과, 지출과 수입이 요렇게, 어? 잘, 어, 맞아 떨어지도록 펑크 안 나도록 조절을 좀 해야 되겠다. 왜냐면 이달에는 특히나 뭐 이렇게, 아, 로또나 사볼까? 아니 뭐 어디서 공짜로 들어올 돈 없나? 아니 뭐 저 뭐 뭐 이렇게 좀 뭐 도박 같은 거 좀 해갖고 내가 돈 좀 먹을 수 없나? 이런 생각이 의외로 많이 드는 달이거든요. 그래서 어, 팔랑귀, 우리가 팔랑귀일 때 그런 게 많이 들고 내가 마음이 조금 어, 약할 적에 그런 마음이 드는데 요거 좀 컨트롤을 좀 잘해야 되겠다. 이 사람이 그런 게 허황된 꿈이 맞아떨어지면 아, 예, 뭐 대박 나죠 사실. 그런데 음, 만약 안 됐을 땐 쪽박 찬다 그러죠. 그래서 요거 조심해야 되고, 그냥 로또나 한, 어, 뭐 두세 매 정도 사갖고 즐거운 마음으로 한번 기다려 보는 것도 그냥 그렇게 돌아서 풀어버리세요. 아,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인연을 얘기해 봅시다. 인연. 인연은 그런 거야. 음, 이성과 교제하는 그런 찬스가 이달에 좀 오네. 음, 자, 싱글은 막 결혼이라는 전제 조건을 좀 깊이 좀 생각을 하고, 좀 이렇게 연애의 기회가 오면 좀 이렇게 좀 잘 좀 했으면 좋겠어, 솔직히. 막 그리고 어, 더블 우리 기혼자는 가정 불화 안 나도록 몸 조심을 해라. 괜히 쓰잘데없이 잠깐 한눈 팔다가 그냥 어? 가정 불안해서 뭐 안 좋은 일 벌이지 말고, 어, 어찌됐든 구설 입 조심해야 되겠어. 이달에는 입 조심 많이 하시고, 어, 유흥, 우리가 유흥이라는데 가능하면 이렇게 이제 멀리 떨어져라고 노력을 좀 해라. 음, 그래야지 내가 어, 구설, 시비, 뭐 스트레스에 안 빠지니까 그거 좀 했으면 좋겠어요. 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월달 운을 봤어요. 우리가 팔십칠 년. 그럼 뭘 해야 돼? 그 다음에는 점을 봐야죠. 점, 코끼리 점 한번 봅시다. 자, 코끼리 점을 한번 보는데, 우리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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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한번 봅시다. 자, 팔십칠 년 우리 토끼띠 어디 어떤 존재가 나오느냐. 여기 아래에서 하나 뽑으면 아래에서 여기서 하나 뽑아볼까? 응? 어이구, 어, 뭐 사샤사 늘 푸른 나무목. 자, 굉장히 무언가 강렬하게 하고 싶은 마음이 많이 솟습니다. 뭐에 지금 꽂혔어? 어, 나무는 쭉쭉쭉쭉, 응? 올라가죠? 음. 자, 또 그 다음에 또 하나 봅시다. 이번에는 어느 쪽에서, 요쪽에서 한번 뽑아볼까? 무슨 자냐? 기자가 뽑혔네. 자, 너무 기상이 강하게 올라가다 보니까 이건 겁자입니다. 우리가 겁탈당한다 그런 말을 하는데, 겁탈당하는 것은 내 것을 갖다 뺏기는 거죠. 안 되잖아. 너무 지금 한 군데다 많이 기상이 쏠리나 봐. 음, 욕심이 너무 많이 드는 것 같아. 자, 하나 더 뽑아봅시다. 이번에는 어디서? 여기서, 여기서 하나 뽑아볼까?
응? 어이, 이런. 자, 이것은 양자입니다. 임신 구 개월, 다음 달이면 출산을 해. 그런 양자입니다. 즉, 아, 무언가 조금 더 기다리다 보면은 좋은 일이 있겠다. 있으니까 지금 너무 막 이렇게 뭐 어디다가 현혹되지 말고 좀 이렇게 새로 좋은 운이 오니까 뭐 그런 양자입니다. 이게 길을 양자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좋은 곳은 우리가 내 가슴에 꼭꼭, 응? 숨기고, 나쁜 것은 저기 저, 어, 천길 낭떠러지로 이게 차 버려야 되겠죠. 무엇으로? 코끼리의 육중한 몸으로 눌러서. 자, 어디 눌러봅시다. 으이샤. 자, 코끼리 상자. 나쁜 것은 멀리 차버리고 좋은 것은 가슴속에 쏙쏙 들어와서 좋은 경사스러운 일만 있기를 아, 기원할게요. 저도 같이 축원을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